십이월 십사일 뉴스 속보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의힘의 장동혁 대표가 조금 전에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서 조희대 대법원장님께라는 이 제목입니다. 이재명 다섯 가지 재판을 재개해달라. 지금은 대한민국을 다시 살려내기 위한 사법부의 결기와 행동이 필요하다라고 하면서 정식으로 조희대 대법원장에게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다섯 개의 형사재판을 재개해달라라고 촉구했습니다. 장동혁 대표가 조선일보와 오늘 설 연휴를 맞아서 이 인터뷰를 한 것을 제가 오늘 오전에 상세히 보도를 했습니다. 그 인터뷰 내용에다가 이제 제가 해설까지를 포함해서 상세하게 보도를 해드렸습니다. 그동안 장동혁 대표가 취임하고 난 이후에 제가 송원재티비를 통해서 장 대표를 많이 비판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장 대표의 이 조선일보의 인터뷰, 또 장 대표가 오늘 페이스북에 조희대 대법원장님께 이 글을 보면서 송원재티비와 장 대표가 이제 좀 통하고 있다, 소통이 된다라는 것을 느낍니다. 이렇게 하면 이길 수 있습니다. 장 대표가 그렇게 바라는 이기는 정치를 이렇게 하면 할 수가 있습니다. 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송원재티비에 대해서 장 대표가 반응하기 시작했다, 호응하기 시작했다라는 반가운 소식 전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장 대표가 이 칼을 꺼내 든 것은 이재명이 지난밤에 또 밤에 잠을 자지 않고 또 부동산에 대해서 국민들을 협박하고 거기에다가 또 이 위례 신도시 개발 비리 의혹, 이게 무죄가 난 부분, 이걸 이야기를 하면서 그 대장동의 정영학 녹취록입니다. 정영학 녹취록이 가짜다, 짜맞추기를 한 것이다, 검찰이 조작 기소를 한 것이다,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정영학 녹취록이 짜맞추기, 검찰이 조작 기소한 것이라면 대장동 일당에 대해서 일단 사법부의 일 심 판결, 유죄 판결이 나왔습니다. 정영학 녹취록에 그 어르신이라고 표현하는 게 이재명 자기가 아니다라고 하는데, 정영학이나 김만배가 모여서 어르신이라고 이야기한 그게 유동규가 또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이재명이 아니면 그게 누구란 이야기입니까? 오늘 장 대표가 이 부분을 짚었습니다. 이렇게 제발 호도하지 마라. 또 일 심에서 무죄가 나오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송영길의 돈봉투 살포, 이게 어처구니 없이 일 심에서는 징역형 유죄가 선고가 됐는데 어제 이 심에서 무죄가 또 나왔습니다.
사법부가 이렇게 해서는 국민들의 신뢰가 무너진다. 이러니까 지금 이재명까지 나서서 이재명은 대통령이라는 작자가 자신의 재판에 개입을 합니다. 항소 포기 외압 개입을 합니다. 이화영의 대북송금에 개입을 합니다. 검찰의 수사에 개입을 합니다. 자기가 직접 나서서 이제 공소 취소해야 된다. 민주당 국회의원들까지 백 명이 나서서 아예 노골적으로 지금 공소 취소를 외치고 있습니다. 이재명의 재판을 없애기 위한 각종 입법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장동혁 대표가 짚었습니다. 대법관 증원, 재판 소원 허용, 이걸 하게 되면 조희대 사법부는 무너지게 된다. 이재명이 대통령이라면서 자신의 재판, 이 검찰의 수사에까지 개입을 하고 있다. 이제 조희대 대법원장께서 직접 나설 수밖에는 없다. 조희대 대법원장이 직접 나서서 이렇게 사법부 해체 법안에 대해서 깊은 우려, 경고를 하는데도 민주당이 눈 깜짝하지 않는 이유다. 이재명이 지금 이런 행동을 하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조희대 대법원장님께 야당 대표로서 이재명 다섯 가지 재판을 재개해달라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또 이재명에게도 자신이 정말 이렇게 무죄라면, 자신이 이렇게 정말 선거법 위반을 비롯해서 대장동 자기가 무죄라면 대통령 자기가 스스로 나서서 이 자신의 재판을 재개해달라고 요청하는 것이 맞다. 국민의힘의 박성훈 수석 대변인입니다. 박성훈 대변인도 나서서 이렇게 이재명이 자신이 무죄라고 주장한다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거짓 선동을 할 게 아니라 재판 재개를 요구해서 당당하게 검증을 받으라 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국민의힘과 장동혁 대표가 제가 그동안 송원재티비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계속 목이 터져라 요청해온 이재명이 무죄라면 자기 스스로 재판을 재개하라, 요청하라. 또 그 헌법 팔십사 조에 따라서 불소추 특권에 따라서 이재명의 재판이 중단되어야 한다라면 자기 스스로 나서서 헌법재판소에 이 결정을 받아보라 라고 목이 터져라 요구해온 것을 오늘 그대로 장 대표도 그대로 조희대 대법원장 이재명에게 요구를 했고 국민의힘도 요구를 했습니다. 이렇게 가야 합니다. 장동혁 대표가 오늘 조선일보 인터뷰를 통해서 윤 대통령과도 이제는 이 관계 정리를 하겠다. 한동훈에 대해서, 오세훈에 대해서 뭐 현안이 되고 있는 모든 문제에 대해서 짚었습니다. 그리고 이기는 정치를 하겠다. 서울과 부산시장 선거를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겠고 당대표직이 아니라 자신의 정치 생명을 걸겠다라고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도 이 유튜브에서, 우파 유튜브에서 정치평론가들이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잘 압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이 정치적 의리도 있고 윤 대통령의 재판으로부터 지켜내야 된다라고 하는, 송원재티비도 많은 시청자분들이 제가 윤 대통령과의 관계 정리를 말씀을 드리면 저를 많이 비판을 합니다. 또 한동훈 이 뭐 제명 부분이라든지 많은 비판을 합니다. 저도 알고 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억울하게 재판을 받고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오는 십구 일 이 직위원 재판부의 일 심 판결이 있습니다. 일 심 판결에 따라서 내란 혐의, 내란 혐의는 무죄가 판결이 나와야 합니다. 내란 혐의가 적용될 여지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재판 결과는 기다려봐야 합니다. 이 결과에서 계엄에 대해서 내란 혐의가 적용되지 않더라도 다른 여덟 가지 재판이 또 있습니다. 어떤 형태로든 이 계엄에 대해서 뭐 이미 유죄 판결이 나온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장동혁 대표가 일 심 판결에 따라서 입장을 정리할 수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야 이기는 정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박근혜 대통령도 나중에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집권하면서 박근혜 대통령 명예도 회복하고 박근혜 대통령을 사실상 지킬 수 있었듯이 윤 대통령도 지킬 수가 있습니다. 이기는 정치를 해야 지킬 수 있습니다. 한동훈 친한계 어제 배현진에 대한 일 년 당원권 정지입니다. 장동혁 사퇴하라, 장동혁을 제명해야 된다. 이제는 장동혁과는 뭐 완전히 딴 길을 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한동훈을 비롯해서 친한계에게 제가 따끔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친한계 한동훈이 뭘 잘못했는가? 윤석열 정부 때 또 계엄과 탄핵이 있고 난 다음에 이 과정에서 무엇을 잘못했는가? 왜 배신자인가는 제가 충분히 설명했습니다. 사람은 바뀌지 않는다라고 하는데 지금이라도 바꾸지 않는다면 지방선거에서 패하면 당권이 한동훈에게 가겠습니까? 웃기는 소리 하지 마십시오. 헛소리 하지 마십시오. 한동훈은 당권으로부터 더 멀어지게 됩니다. 지방선거에서 패하게 되면 한동훈 친한계는 정치권에서 완전히 소멸하게 될 겁니다. 보수파 국민들이 용서하지 않을 겁니다. 그래도 지금이라도 태도를 바꿔서 장동혁 대표에게 협력하고 보수파 국민들, 당원들에게 진솔하게 사죄하고 자세를 바꾼다면 지방선거에 승리하면, 지방선거 승리에 기여하면 한동훈 친한계가 살아날 여지는 있습니다. 정치를 이렇게 못 읽어서야, 이렇게 정치 흐름을 몰라서야 또 한 번 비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장동혁 대표가 옳습니다. 이렇게 가야 합니다. 진즉에 이렇게 가야 했습니다.
이게 이기는 정치입니다. 장동혁 대표가 윤 대통령과의 이 입장 표명을 하더라도 또 친한계 부분에 대해서 단호하게 정리하고 또 이 서울시장인 오세훈이라든지 박형준에 대해서 여러 가지 밀고 당기는 이런 것들을 하더라도 장동혁 대표를 믿어야 합니다. 명쾌하지 않습니까? 조희대 대법원장께 정중하고 공식적으로 당부했습니다. 또 이 촉구했습니다. 이재명 다섯 가지 재판을 재개하라. 지금은 이제 방법이 없다. 이게 나라를 살리는 것이다. 또 이재명에게 짚었습니다. 그렇게 무죄라면, 그렇게 당당하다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거짓 선동할 것이 아니라 당당하게 자신의 재판 재개해달라고 자기가 요청하라. 자신의 범죄 사실에 대해서 거짓 선동하고 자신의 재판에 개입하고 검찰 수사에 개입하는, 이건 사실은 이재명을 탄핵해야 될 일입니다. 지금 현실적으로 이재명을 탄핵할 수 없습니다. 현실적으로 이재명을 탄핵하는 방법은 조희대 대법원장이 다섯 가지 재판을 재개하고 그중에 선거법 위반 재판으로 유죄 취지 파기환송입니다. 유죄 취지 파기환송은 일 심의 판결대로 다시 판결하라라고 하는 대법원의 판결을 통한 지시입니다. 일 심에서 징역 일 년 집행유예 이 년이었습니다. 벌금 백만 원 이하로 선고될 이유는 근거는 전혀 없습니다. 징역 일 년 집행유예 이 년으로 선고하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재명 정권을 끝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장동혁 대표의 이 칼날 같은 송곳 같은 지적이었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의 답변, 결기를 한번 기다려볼 대목입니다. 이제 국민의힘 장동혁 지도부와 조희대 대법원이 함께 가기로 했다. 공동전선을 형성했다. 이렇게 읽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십니까? 이월 십사일 뉴스 속보 마칩니다. 고맙습니다.